우리가 믿음을 갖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면 달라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근데 왜 광야를 지나가게 하시냐는 거예요. 머리카락 하나까지 헤아리신다는 그 하나님이 왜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 광야길로 인도하느냐? 하나님이 실수하신 것이냐? 아니라는 겁니다. 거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. 왜 하나님이 우리를 광야로 인도하시는 겁니까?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. 내가 너를 광야로 인도했는데 그 이유는 정말 주님을 찾는 사람인지 아닌지가 그 광야에서 드러나게 됩니다. 마태복음은 이렇게 말합니다. 그 집이 반석 위에 놓였는지 아니면 그 집이 모래 위에 지어진 것인지 언제 드러나겠습니까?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 때라는 겁니다. 광야를 지나갈 때라는 겁니다. 내 삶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끌려가지 않는 그 광야를 지나갈 때에 정말 내가 하나님을 찾는 사람인지, 내 삶의 기초를 주님께 두고 살아가는 사람인지, 내 삶의 기초를 내 지식과 내 힘과 내 경험에 의지하고 살아가는 사람인지 그때 드러난다는 사실입니다. 그걸 오늘 우리 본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내가 이 광야를 지나가게 한 이유가 내가 너를 낮추고 내 마음이 어떠한지, 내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려 하심이라. 네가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인지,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께 나오는 자인지 아닌지가 그때 드러난다는 겁니다. 기대와 좌절이 무너지는 그 광야를 지나갈 때 그렇게 드러난다는 겁니다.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진 것은 오병이어밖에 없었습니다. 얼마나 보잘것없는 것입니까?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오병이어밖에 안 되니까 포기해야 합니까? 그 초라한 성적표를 들고 포기해야 됩니까? 아니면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하나님을 의뢰해야 되느냐는 겁니다. 하나님을 의뢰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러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. 광야에서 내가 아무 능력이 없는 인생임을 깨닫게 해야 되는 겁니다.
그러나 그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어떤 것인지 알게 되기를 원합니다. 그래서 부족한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보일 수 있는 곳이 광야라는 겁니다. 우리는 광야길을 가면서 수없이 많은 먼지와 죄악으로 더러워졌습니다. 그걸 통해서 내가 죄인이라는 게 깨달아지는 것입니다. 내가 죄인이고 못난 인간이기 때문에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, 그러기에 나는 다른 어떤 사람들보다 예수님이 더 필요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. 예수님을 더 의뢰해야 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. 나는 주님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할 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.